안녕하세요. 또 설문해자 강의 연속으로 합니다. 지금은 약희약 하는 세 글자를 가지고 약에 이어서 설명을 합니다. 어, 락, 약 같은 글자입니다. 어, 우리말에는 두음 법칙에서 리을 발음을 이음으로 바꿔버리죠. 약, 희락 이렇게 읽어야 아마 말이 될 겁니다. 약, 희락. 근데 약자는 설명을 전 시간에 했어요. 기쁨을 주는 풀이다. 기쁘게 되는 풀이 약입니다. 그 다음에 희자를 놓고 보죠. 희자는 제일 위에가 흑토자 모양이고 선비사자 모양입니다. 선비사자 모양 밑에 입구자가 있고 모양의 네모가 있고 네모 밑에 두 점이 있고 이렇게 그어서 묘자가 됩니다. 이런 모양의 글자가 나와요. 근데 실제 요 속에 하나가 생략됐는데 여기 요 줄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요건 지금 글자 속에서는 없어요. 요거하고 그냥 겹쳐버렸어요. 여기에서 위에 요 선비사자 모양을 딱 지우면은 이 글자가 보통 콩두자라 그럽니다. 콩두. 근데 이게 콩 모양 아니죠. 그러니까 콩 모양 아니에요. 원래 이 글자의 뜻은 제사 그릇, 제사 그릇 이름 두자입니다. 제사 그릇이면은 어, 아마 이렇게 약간 춤이 높은 그릇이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음식 담는 제사상 위에 놓고 쓰는 그 그릇. 이 그릇 위에다가 음식 담아서 제사상에 올려놓잖아요. 그 그릇이 바로 이 글자입니다. 근데 이 글자가 어쩌다가 그냥 콩두자가 됐어요. 원래 콩은 이렇게 써야 되는 글자거든요. 이게 콩입니다. 콩숙자입니다. 이게 콩숙자는 이쪽에 이 글자가 콩숙자고 이건 콩은 아니에요. 그릇 모양이에요. 그릇. 목이, 목춤이 약간 높은 그릇을 나타낸 글자가 요 두자입니다. 요 두자가 콩두자로 보통 사람들 알고 있지만 콩두자는 그냥 속, 속자로서 익혀질 수 있고 원뜻은 제사 그릇 이름 두자입니다. 춤이 높은 그릇. 제사 그릇을 나타낸 글자가 이 글자예요. 그러면 제사 그릇을 나타낸 글자 위에 여기 흑토자가 아니고 선비사자 모양이 더 붙었어요. 그러면 선비사자 모양이 붙으면 이게 또 무슨 자일까? 여기에 요 줄은 또 숨어버렸어요. 이게 주자입니다. 이게 무슨 주자냐면 악기 이름 주자예요. 악기 이름 주. 여기 없이 주자였는데 여기 선비사자가 붙으면 악기 이름 주자인데 이건 어떻게 하면 악기를 놓고서 이게 세워놓고서 연주하죠. 악기 이름을 뭐 주머니 넣고 한다든지 악기 이름을 등에 지고 한다든지 이럴 수도 있지만은 통상적으로는 앞에다가 이게 장치를 해놓고 두들기거나 뭐 땡기거나 밀거나 어떻게 해서 소리를 내죠. 그래서 앞에다 놓고 연주하는 악기를 나타낸 글자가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주자가 악기 이름 주자예요. 악기 이름 주자인데 이 그러니까 악기를 세워놓고서 연주할 때 쓰는 악기를 나타내요. 그럼 이 글자 밑에 또 네모가 또 하나 더 들어갔어요. 밑에. 그러면은 위에는 악기를 나타내는 글자고 밑에는 요 밑에는 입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입을 나타내고 악기를 나타내서 요 그림 속에는 요 가운데 부분을 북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북. 북 그림을 그렸고 북 그림 위에 어, 풀초차 모양으로 장식을 달아놨고, 그러면 어, 악기를 놓고 그 다음에 밑에는 입이 있고 하면은 악기와 입이 합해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또 노래 부른다면은 초상 났을 때 노래 부르나요? 사람이 아파서 꿍꿍 앓을 때 노래 부르나요? 그런 데는 안 하잖아요. 노래 부른다고 해서 좋아서 자기 감정을 기분 좋은 걸 표현한 데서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기쁘다는 뜻이에요. 예, 악기를 진열해놓고 입으로 노래를 부르는 모양이니까 기쁘다 하는 뜻이에요. 그게 기쁘다는 뜻은 즐거울 낙자와 서로 통하는 글자입니다. 이 즐거울 낙자하고는 둘 다 같은 의미예요. 이것도 기쁘다는 뜻이고 이것도 기쁘다는 뜻이에요. 이게 기쁘다, 기쁘다. 그러면 락, 희, 락. 그러면 기쁘다, 즐겁다, 기쁘다. 그만 그냥 즐기자 소리 된 거죠. 즐기자 하는 뜻의 말이 락희락입니다. 락, 락, 락 그래도 같은 뜻이에요. 락, 락, 락 해도 희락, 락 해도 되고 락, 히히 해도 한참 즐거워서 즐기를 나타냅니다. 근데 왜 이거 락, 희락이라는 말을 꺼내서 얘기를 꺼낸가 하면은 락하고 약하고 이제 바꿨습니다. 락을 약으로 바꿨어요. 약, 희, 약. 그러면 약, 희, 약, 락, 희, 락하고 이제 비슷한 말인데, 약은 약을 갖고서 약은 즐겁게 하고 또 즐겁게 한다 하는 뜻으로 약, 희, 약 이렇게 말을 꺼냈어요. 그럼 이 중에서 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좋은 점도 있지만은 나쁜 점도 있는 것을 설명하려고 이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 가운데를 약간 표시를 약간 흐릿하게 해서 한쪽은 노란빛이 나고 한쪽은 푸른빛이 나죠. 그러면 약의 양면성을 나타낸 거예요. 약에는 독성도 있고 약성도 있습니다. 약성과 독성이 겹친 것이 약입니다. 그걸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약을, 약의 약성하고 독성은 약에서도 잠깐 설명했지만은 요즘에 나는 병 중에 가장 어려운 병 그러면은 정신질환 아니면은 그 암 종류를 말하죠. 캔서. 암 종류가 상당히 그 고치기 어려운 병인데, 암이라는 것이 전염병은 아닙니다. 암병은 전염되는 것이 아니고 세포가 내 몸의 세포 중에서 돌연변이 일으킨 세포입니다. 이제 돌연변이라는 말은 정상적인 세포가 아니고 이상한 짓을 하는 세포가 암이에요. 그러면 내 몸에서 어디서든지 어느 지체에서든지 생길 수 있는 게 암세포입니다. 그것이 위에서 생기면 위암이 되는 거고, 간에서 생기면 간암이 되는 거고, 신장에서 생기면 신장암이 되는 거고, 무슨 손에 생기면 피부암이 되는 거고, 그게 암이라고 하는 것은 돌연변이 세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왜 돌연변이 세포가 생겼냐? 모든 우리 몸의 생체 세포는 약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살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엔케이세포라 해서 자살세포란 말을 써요. 세포는 한 삼십 일에서 사십 일만 났다가 죽거든요. 그 죽어서 나오는 것이 때입니다. 우리가 목욕탕 가서 때를 민다는데 그 때가 바로 죽은 세포가 나오는 거예요. 내 몸에서 퇴화가 돼서 죽어서 밀려 나온 것이 예, 때요, 때. 때라는 것은 죽은 세포입니다. 근데 죽어야 되는데 세포들 중에도 내가 왜 죽어? 나 안 죽어. 그러면서 반항하면서 일어난 세포가 바로 cancer입니다. 돌연변이 세포입니다. 그러니까 돌연변이는 왜 일어난지 아직 몰라요. 현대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왜 cancer가 생기는지 모릅니다. 뭐 예, 환경오염이라고도 말하는데 뭐 그것도 맞겠죠. 그러나 환경오염이 어떻게 영향을 줘서 돌연변이가 일어나요? 그 몰라요, 아직도. 예, 어쨌든 세포 중에 자살세포가 안 죽겠다고 돌연변이 일으킨 것이 cancer인데, 이 cancer가 생겼을 때 이 cancer를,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는 빛을 가지고 어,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 그 렌트겐, 그 특수, 예, 빛으로다가 쪼여서 세포에게 쪼여서는 돌연변이를 더 계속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실제로 약을 먹어서 약을 먹으면은 약이 들어가서 그 세포가 분열 못하게 하는 그루백 같은 그런 암 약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약을 먹으면은 세포 분열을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면 세포, 이 암세포가 분열 못하게 하는 것이 암 치료 방법이에요. 지금 치료 방법이. 그러면 빛을 쪼여서 분열을 못하게 한다든지 어떤 약을 먹어서 세포 분열을 막는 것이 바로 이 암 치료인데, 이 암 치료약이 거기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빛을 쪼일 때에 그 병난 부분만 비치나요? 옆에도 비치죠. 또 약을 먹으면은 그 부분만에, 병난 부분에만 그 약이 들어가나요? 다른 데도 가요. 그럼 세포 분열을 그 암세포만 세포 분열 못하게 해야 막는 건데, 다른 부분의 세포를 성장, 성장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면 거긴 망가지는 거예요. 그게 약독입니다. 약독이에요. 모든 약이 다 그래요. 감기약을 먹을 때 감기 부분만 영향 주는 게 아니고 감기 아닌 부분에도 영향을 줘요. 고혈압, 그 혈압약을 먹으면 그 혈압만 조절하는 데 쓰는 약이 아니에요. 그 약이 다른 데도 영향을 줘요. 그리고 다른 데 주는 영향, 그게 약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이라고 하는 것은 양면이 있다 소리예요. 내 몸에 맞으면 약이고 안 맞으면 독이 되는 것이 약입니다. 그래서 약희약, 약이 기쁨도 주지만은 독도 준다. 어, 내가 아는 친구가 어, 암 치료를 하는데 그루백이라는 약을 먹으면서 생긴 건데 위, 위암을 치료하는 그루백을 복용하는데 폐에 부작용이 생겨서 아, 위, 위 치료하다가 폐 치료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완전 폐를 해야지 또 위로 해야지. 그러니까 사람은 그냥 죽음 직전까지 간 거예요. 죽음 직전까지 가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도 그래도 살아있는 걸 감사하고 살고 있어요. 약이란 것은 독성과 약성이 같이 있다는 걸 아시고 무조건 약이 나한테 유익만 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약이라고 하는 것은 지나치면 독이에요. 특히 한약 같은 거 독하게 지어서 먹으면은 간 배립니다. 적당히고 잘 맞춰서 먹어야 그 효과가 있죠. 그게 모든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운명이요. 하늘이 나한테 주는 거예요. 내가 그 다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무슨 컴퓨터 에이아이가 내 몸에 있어서 말이야 다 분석해서 섭취할 건 섭취하고 버릴 거 버리고 이게 해주는 거 아니잖아요. 먹을 때에 요만큼만 먹으면 내가 다이어트가 되겠다. 조절이 돼요? 안 되잖아요. 뭘 맛있는 거 앞에만 그냥 과식하게 되고 즐거운 데 가면 그냥 내 시간 관념이 망가져버리고 이거 보면 조절이 안 되는데 조절이 되는 것은 하늘이 내리는 거야. 그냥 운명에 따를 수밖에 없어. 조물주의 섭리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 사람은. 내가 아무리 하려고 다 해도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달해서 사람이 조절 안 하면 그 아이 컴퓨터도 기계예요. 기계는 가서 고장난 거 고치기만 하면 금방 돌아가는데 사람은 그렇게 고쳐지질 않아요. 그 부분만 딱 부속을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약이라는 것은 선용을 하면은 약이고 악용을 하면 독입니다. 약을 잘 쓰시고 즐겁게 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또 뵙죠.